셀트리온에서 지속가능 경영 업무를 맡고 있는 백지혜라고 합니다. 재무부서에서 약 칠 년간 근무를 하다가 이에스지 팀으로 팀을 옮겨서 팀 세팅을 맡게 됐습니다. 이에스지 경영이 주요 화두로 막 떠오른 시기이기도 했고, 저희 회사 내부적으로도 처음으로 시작되는 업무다 보니까 과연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이 컸던 것 같습니다. 저 스스로 답을 찾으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 동종업계에서 참고할 수 있는 업무 사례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에스지 평가기관의 가이드라인을 직접 찾아서 분석해 보기도 했고요. 현업 부서들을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필요한 데이터를 모으고 업무 방향성을 정립해 나갔습니다. 글로벌 기관에서 주최하는 세미나에도 꾸준히 참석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워나가려고 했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하나씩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매년 칠십 시간 이상 직무 교육을 수강을 하면서 계속 배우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 작은 노력들이 꾸준히 쌓였을 때 그 속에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